네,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낙연 선거 캠프의 선거대책위원장 홍영표입니다. 또 고향에 와서 이렇게 추석을 앞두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오늘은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이낙연 후보의 지지를 우리 전북 도민들 또 우리 당원들께서 해주실 것을 호소하러 왔습니다. 제가 기자회견문을 읽어드리고 또 여러분들의 질의응답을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 전북 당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을 사랑하는 전북 도민 여러분, 진심을 담아 호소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제20대 대통령 후보로 이낙연 후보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전북 도민께서 뜨거운 지지를 보내주셨던 정세균 전 총리께서 안타깝게도 출고 사퇴하셨습니다. 대선 승리를 위해 백의종군 하시겠다는 정세균 총리의 뜻을 이어받아 보다 역동적인 경선, 치열한 경선을 이제부터 만들어가야 합니다. 첫째도 좋은 후보, 둘째도 좋은 후보를 만들어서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이낙연 후보에 대한 전북 도민 여러분의 지지가 곧 역동적인 경선으로 민주당의 대선 승리로 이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이낙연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낙연 후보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을 이어 민주당의 정신을 계승할 적임자입니다. 문재인 정부 초대 총리, 최장수 총리로서 현 정부의 성과 한계를 제일 잘 아는 이낙연 후보만이 문재인 정부를 이어받아 발전과 혁신을 이룰 수 있습니다. 둘째, 대한민국을 복지국가로 이끌 준비된 리더입니다. 이낙연 후보는 국회의원, 전남도지사, 국무총리 경험을 통해 민생과 복지의 숙제를 가장 잘 준비해왔습니다. 대한민국은 기본소득의 길이 아니라 복지국가의 길로 가야 합니다. 국가 경제는 선진국 수준인데 국민의 삶은 어렵습니다.
내 삶을 책임지는 나라, 국민 한 분 한 분의 삶을 지켜드리는 복지국가로 나아가야 합니다. 복지국가의 길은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부가 걸어온 길, 바로 우리 민주당이 걸어온 길입니다. 정세균 총리께서도 한결같이 견지해온 우리 민주당의 자랑스러운 철학과 가치입니다. 셋째, 국난 극복에 가장 필요한 소통과 통합의 리더십을 갖춘 후보가 바로 이낙연 후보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코로나 위기를 딛고 민생 경제를 살릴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민주적 리더십으로 적대 정치를 청산하고 갈등과 이해 충돌을 극복하는 용광로 정부가 필요합니다. 전남북 경계선 마을에서 자고 자라난 이낙연 후보에게 호남은 더욱 특별하고 절실합니다. 이낙연 후보를 언제나 따뜻하게 품어주신 전북 도민들의 삶을 지켜드리기 위한 정책도 탄탄히 준비했습니다. 미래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원이 될 새만금 발전 전략을 필두로 글로벌 탄소 소재 산업 클러스터, 아시아 스마트 농생명 밸리의 비전도 제시했습니다. 전북 내 소멸 위기 지역에 대한 특별 지원도 약속드렸습니다. 대한민국을 살릴 전북 도민들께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민주당의 본토, 호남의 정신을 계승할 이낙연 후보를 지지해 주십시오. 여야 후보 누구도 절대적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덕적으로 흠결이 없고 국정 운영 능력이 검증된 후보, 민주당의 길을 이어달릴 이낙연 후보야말로 박빙의 승부에서 민주당의 승리를 안겨다 줄 본선 필승 후보입니다. 이낙연 후보에게 꼭 힘을 모아주십시오. 뜨거운 지지와 응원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이낙연 후보 선거캠프 공동선대위원장 홍영표, 양극화 극복 비전위원장 신동근, 정치개혁 비전위원장 김종민. 이상입니다. 제가 아까 소개를 미처 못 드렸는데 오늘 김종민, 신동근 의원과 함께하는 기자회견입니다. 그런데 김종민 의원이 국회 급한 일이 있어서 지금 서울로 올라가고 우리 둘이 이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동근 의원의 인사 말씀도 좀 듣고 여러분들의 질문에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낙연 후보 캠프의 양극화 극복 비전위원장 맡고 있는 신동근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가 전주 팔복초등학교를 나오고 완산중학교 졸업하고 익산에 있는 전북기계공고를 졸업합니다. 말하자면 고향과 같은 학교에 방문하게 돼서 무엇보다 뜻깊고 또 추석을 앞두고 있어서 인사드리게 돼서 감회가 담담합니다. 저는 왜 이낙연을 지지하는가에 대해서 우리 홍영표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같은 얘기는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좀 더 강조하고 싶은 건 제가 이제 양극화 극복위원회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로 기본소득과 관련해서 제가 최고위원 하기 전부터도 그 부분에 대해서 비판적 입장을 줄곧 견지해 왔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좀 더 보강하겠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는 말 그대로 세계 경제 규모도 세계 10위, 말하자면 식민지를 경험한 국가 중에 유일하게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룬 그런 나라입니다. 그리고 군사력도 세계 6위, 소프트파워인 문화의 힘도 영화 시장도 세계 4위를 이룰 정도로 말 그대로 선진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가는 성장하는데 발전하는데 왜 우리 국민은 행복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실제로 우리 국민들의 다른 지표들 중에 가장 안 좋은 지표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사회적 자본이라고 해서는 신뢰지수가 139위입니다. 세계. 그러니까 그만큼 서로가 믿지 못합니다. 특히 이제 우리 국민들이 정치, 저희 같은 정치인, 그다음에 언론, 사법, 행정에 대한 지배 엘리트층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신뢰하지 못한다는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자연 보호에 대한, 자연적인 환경에 대한 만족 지수가 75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기 민주정부의 과제는 실제로 이 문제를 어떻게 극복하고 해결하냐는 과제고요. 근데 그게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양극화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OECD 국가 중에 10위의 선진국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양극화 정도가 미국 다음으로 심합니다. 그러니까 양극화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더불어 잘 사는 그런 대한민국이 될 수가 없고, 또 그것이 바로 포퓰리즘의 토양이 되고 있고, 또 사회 갈등과 정치적 갈등을 증폭시키는 그런 기제로 작용하기 때문에 실제로 다음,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사회가 앞으로 저출산 고령화 때문에 복지 지출 비용은 현격하게 증가할 텐데 실제로 잠재 성장률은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2점 몇에서 10년, 2030년에는 0%대까지 떨어질 거라고 얘기합니다. 따라서 지금 차후 5년에 복지국가의 틀, 적어도 고부담, 유럽 같은 고부담, 고복지는 아니더라도 중부담, 중복지 정도의 국가의 틀을 만들지 못하면 더 이상 재원을 앞으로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대통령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회복지 지출이 150조 정도 됩니다. 그 150조 중에 일반 회계가 51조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연금이 3분의 1 되고, 그다음에 주택기금이라든지 이런 기금이 또 3분의 1입니다. 근데 그 일반 회계 51조보다 더 많은 60조를 들여서 59조를 들여서 푼돈 기본소득 8만 원씩 나눠주자고 합니다. 실제로 이 국가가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나갈까의 방향에서 이건 근본적으로 기초생활보장제를 만든 김대중 대통령 초석을 놓았던부터 노무현, 우리 민주당의 정신과 맞지 않는 겁니다. 이건 말 그대로. 굉장히 이건 국민들이 잘 모르실 텐데, 아니 거기에 대한 어떤 깊은 인식을 재난지원금으로 혼돈하십니다. 재난지원금은 재난을 당한 분에게 주는 것이기 때문에 다 줄 수도 안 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일시적으로 주는 거지만 기본소득은 재난하고 상관없이 지속적으로 주자는 거거든요. 물론 그 재원 조달로서 탄소세나 국토보유세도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이제 또 일일이 그걸 논쟁하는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저는 이 부분에서 복지국가의 길을 준비하는 말하자면 문재인 정부의 포용적 복지를 개선하는 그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게 바로 신복지 체계인데 그걸 이낙연 후보가 지향하고 있다, 이런 말씀 드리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우리 전북도민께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우리 민주당 후보, 대선 후보가 누가 되든 간에 이렇게 일방적으로 경선이 끝나게 되면 우리 당의 미래가 없습니다. 우리 대선 승리의 가능성도 그만큼 적어집니다. 역동성 경선을 통해서, 그리고 경선 과정에서 충분한 검증 과정, 능력과 자질과 도덕성까지 검증돼야 본선에 가서 경쟁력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국힘당은 이제 경선 시작하는데, 응? 지금 윤석열 후보가 일방적으로 앞서 나가다가 여러 가지 도덕적 또 여러 가지 흠결이 있으면서 지금 홍준표 후보가 따라잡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누가 후보가 될지 모르는 그런 흥미진진하고 박진감 넘치는 경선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일방적으로 여기서 호남에서 만약에 또 50% 정도를 획득하게 된다면 그냥 경선 끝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저쪽은 흥미진진하게 하는데 우리는 야권이나 보수 언론은 두드려 맞을 일만 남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호남이 민주당의 후보를 선택했고 또 호남 분들이 우리 민주당의 뿌리일 뿐만 아니고 수준 높은 정치 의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민주당이나 또 문재인 정부를 이어달릴 수 있는 그런 사기 민주정부를 만들기 위해서라도 꼭 선택적이고 전략적인 판단을 해주십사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낙연 후보에게 힘을 모아주십사 하는 그런 부탁을 다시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저도 지금 신동근 위원장이 말씀하셨지만 제가 저희 권리당원들이나 전북 도민들에게 호소하고 싶은 것은 이번에 전북을 포함한 호남의 우리 당원들의 투표 결과가 내년 3월 9일에 대선을 결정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방적으로 저희가 지금 이재명 후보가 50%, 또 이낙연 후보가 한 30%를 이렇게 얻고 있는데, 우리 호남에서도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면 아마 경선은 이제 끝날 겁니다. 사실상 저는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전북의 우리 권리당원들이 정말 현명한 판단을 하셔서 경선이 여기서 멈추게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절박한 심정을 오늘 호소하러 온 겁니다. 그래야 저희가 국민들이 좀 더 관심을 갖고 참여하는 그런 경선을 통해서 본선에 승리할 수 있는 토대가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경선을 통해서 후보가 만들어지면 이재명 후보가 되든 이낙연 후보가 되든 우리 모두가 힘을 합해서 정권을 재창출해야 됩니다. 저는 문재인 정부가 많은 성과를 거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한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새로운 어떤 변화, 혁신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가 좀 더 문재인 정부의 성과와 한계는 무엇이고 다음 정부는 무엇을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 당원들과 국민들이 판단하는 과정이 어떤 후보에게 맡겨야 그런 걸 가장 잘할 건가, 이 판단하는 것이 경선인데, 이번에도 우리 전북에서 그냥 이렇게 압도적으로 한 후보의 지지를 해서 경선이 마무리되면 사실상 더불어민주당의 경선이 끝나고 저는 대선 본선이 오히려 어려울 거다, 이렇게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는 과연 우리 본선이 끝났을 때 또 우리 당원과 우리 지지자들 말고 중도층을 누가 더 많이 확보하느냐, 그 중도층들에 대한 확장성이 누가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거는 또 우리 경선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낙연 후보야말로 그런 중도층들에 대한 확장성이 훨씬 많은 분이다. 내년 대선은 아마 많으면 2, 3% 차이로 당락이 결정되는 정말 박빙의 싸움일 겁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이 중도층들에 대한 확장성, 이걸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을 우리 전북에 있는 당원들과 우리 국민들께서 판단을 해서 문재인 정부를 이어나갈 다음 정권의 재창출을 위해서 결단을 꼭 내려주시고, 그것은 이번에 이낙연 후보를 지지해 주셔야 된다고 이렇게 강력히 호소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지금 같이 여기 와 있는데요. 여러분 이게 좀 미리 설명, 소개를 못 드렸습니다. 우리 전북 도민이신 교육도의회 교육위원장이신 우리 김희수 도의원님, 네, 지금 함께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우리 또 김만기 도의원님은 또 제 고향이 고창, 여러분 아시죠? 고창에서 이렇게 달려오셨네요. 고맙습니다. 또 우리 김종식 의원님은 군산에서 이렇게 함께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임실군의 김영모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질문 한두 개 받겠습니다.
CBS 김영환 기자인데요.
네.
좀 전에 그 추미애 후보께서 오전에 기자회견을 하셨어요. 그 자리에서 이낙연 후보에 대한 평을 반개혁적이라고 표현을 하시면서 나서지 말았어야 될 후보 아닌가 이런 쪽의 말씀을 하셔서 어떻게 지금 말씀하신 우리 홍영표 의원께서 말씀하시는 걸 듣고 보면 듣는 사람은 상당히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저는 우선 이낙연 후보는 총리 시절에 문재인 정부가 했었던 많은 개혁적 성과들의 그때가 한 80%가 이루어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걸 함께 한 사람이에요. 적폐청산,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다 알고 계시지만 제가 원내대표 때 저희가 소수 여당이면서 사법개혁의 어떤 공수처 설치와 검경수사권 조정, 이 어려운 일을 같이 해낸 사람입니다. 그래서 반개혁적이다, 이것은 저는 도저히 어떻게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지금 이렇게 공동선대위원장을 하고 있고 오늘 지금 이 자리에 오기로 했다가 급히 서울로 올라오고 못 왔는데 우리 김종민 의원, 저는 전 국민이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검찰개혁에 가장 앞장섰던 사람이 김종민 또 의원입니다. 여기 또 신동근 의원도 같이 법사위 합니다. 저는 누가 이거 했다 이런 걸가 아니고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이 정말 힘을 합해서 정말 우리의 어떤 마지막 개혁 과제 중에 하나인 검찰개혁, 사법개혁을 이렇게 진전시켜낸 거는 우리 당과 또 문재인 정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아무리 지금 대선 경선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지만 추미애 후보가 그렇게 이낙연 후보를 반개혁 세력이라 하는 것은 저 동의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왜 그런 식의 아무리 이게 전 대선 경선을 진행하고 있지만 그렇게 이야기하는지 저는 납득할 수 없습니다. 저는 분명히 이야기하지만 문재인 정부와 또 민주당이 함께 해온 그런 개혁 과제들을 가장 앞장서서 한 사람이 이낙연 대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저 홍영표만 하더라도 제가 원내대표를 하면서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저희 몇 석을 가지고 했습니까?
그런 과정에서 그러면 하여튼 제가 다른 분들을 비난할 필요는 없고 그런 우리 민주당과 우리 또 당원들, 지지자들이 함께 만들어낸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이낙연 후보 혼자서 한 것도 아니고 혼자서 반대한 것도 아니고 우리 모두가 함께 해왔기 때문에 그런 식의 비판은 정말 부당하다, 안타깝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도.